안녕하세요 여러분, 해피다이닝 동건입니다. 오늘은 정식당 임정식 셰프님이 운영하시는 가로수길에 위치한 아이뽀유 베트남 음식점입니다. 아이뽀유 골목길에서 발렛도 가능합니다. 메뉴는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 호텔 밑에 위치해 있기도 하고 임정식 셰프님의 음식이니 불만을 가지고 먹지는 않았습니다. 저희는 소고기 포, 소고기 분짜, 해산물 볶음밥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옆 칸에 고수랑 콩나물은 스스로 가져갈 수 있으니 저희도 가져왔습니다. 테이블에는 스리라차 소스와 피클 등이 준비되어 있었고요. 소꼬리 포는 이만 칠천 원, 해산물 볶음밥은 이만 이천 원, 소고기 분짜는 만 구천 원입니다. 분짜와 볶음밥이 먼저 준비되어 있는데요. 볶음밥에는 큰 새우 두 마리가 눈에 띄었습니다. 볶음밥 안에도 낙지, 계란, 야채 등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해산물과 야채의 상태도 신선하고 볶음밥은 쌀알이 기름과 소스에 잘 볶아져 안에까지 배어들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분짜는 우설, 양지, 충건, 야채, 쌀면 등 여러가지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소스에는 라임과 당근, 마등이 들어가 있었고요. 소스는 신맛이 좀 강했는데 면이랑 야채, 고기 등을 적셔 먹으니 신맛이 조금 덜해지고 단맛이 올라오는 맛있는 소스였습니다.
편집이 너무 이게 레모네이드랑 당근이랑 이거를.
분짜 소스는 원래 신맛이 좀 강한 편이어서 호불호가 갈리는 맛인데 새콤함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좋아하겠지만 아닌 분들은 비추천드려요. 리뷰를 보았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합리적이지 않다는 리뷰가 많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임정식 셰프님이 운영하시는 음식점이기도 하고 성인 남성 두 명이서 육만 원가량에 배부르게 먹고 오는 양이기도 해서 합리적이지 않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소꼬리 포가 나왔는데요. 소꼬리와 여러가지 소의 부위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국물인데요. 국물이 엄청 진하고 담백해요. 고기도 많은 편이어서 나눠 먹기 문제없고 술 마시고 다음날 가기 안성맞춤입니다. 위에는 양파와 파가 올려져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기호에 따라 셀프 코너에 있는 라임, 고수, 숙주를 넣어도 좋습니다. 저희는 따로 넣어서 먹지 않고 그대로 먹었는데요. 테이블에 배치된 스리라차 소스와 먹으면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맵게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국물이 부족해서 더 요청드렸는데 흔쾌히 국물만 더 주셨습니다. 그리고 볶음밥의 양이 많아서 남겼는데 포장도 가능합니다. 가게 분위기도 트렌디하고 카페도 이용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정식 셰프님이 하시는 베트남 음식점 아이뽀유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